와, 이렇게 가는 거구나. 일로 올라와서, 아, 또 내려가야 되네. 아이, 아이, 꼭 여기를 통과할 필요는 없잖아. 오, 뭐야? 오, 깜짝이야. 뭐야? 뭐야, 무서워. 뭔데? 방금 그거 뭔데? 왜 물속에 뭐가 있는데? 뭔데 그것도. 아, 너무 하기 싫다 진짜. 와, 아, 뭔데? 아, 나 못하겠어. 와, 그거 못해. 와, 가야겠지? 가자, 그래. 가자! 뭔 일 나갔어? 잠수함이 있는데. 내려. 아, 아무 일 없을 거야. 물에 안 들어가면 될 거야. 물에 안 들어가면 돼. 근데 이러면 잠수함을 가져온 의미가 없지 않나? 그렇잖아. 오른쪽에 길 있을 거야. 난 물속으로 안 들어갈 거야. 오른쪽에 길 있을 거야. 길 있을 거야. 그래, 있지. 길이 있을 거야. <laughs> 아니야. 아니야. 이건 꿈이야. 잠수함 타. 잠수함 타고. 아, 딱 봐도 내려서 뜯어야 돼. 아, 뜯자. 뜯어야 돼. 잠깐만. 뜯는 거 아니야? 뜯는 거 아닌가 보다. 뜯는 거 아니야. 뜯는 거 아니야. 뜯는 거 아니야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그러면 그냥 잠수함으로 뚫어보자. 오, 다행이야. 와, 다행이다. 아, 잠수함 쓰는 거였어. 아, 다행이다. 예, 이건 뭐예요? 또 그냥 지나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예, 아무 일 없어. 아무 일 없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무 일.
이거 버튼 눌러야 되는 거야? 눌러야 되나 봐. 버튼 눌러야 되나 봐. <laughs> 미치겠네. 와. 까짓 거 누르면 되지. 누르자. 눌러. 버튼 눌러야 돼. 버튼 눌러야 돼. 제발 아무 일 없어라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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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일 없어. 아무 일 없어. 아무 일 없어. 아무 일 없어. 바로 잠수함. 바로 잠수함 타. 바로. 바로 타. 오케이, 가자. 가자, 가자. 어? 또 밑으로 내려가는 건가? 길이 없는데? 길이 없어. 뚫는 거라고 말해줘. 제발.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? 버튼이 왜 있는 거야? 다시 눌러봐. 물이 차지. 아, 일단 일로 지나온다. 아, 설마. 버튼 눌러야 이 문이 열리는 거야? 버튼을 눌러야? 그럼 잠수함을 여기다 놓고, 잠수함을 여기다 놓고, 그 버튼을 누르고 와야 돼. 뭔가 기분이 안 좋다. 자, 가자. 자, 아무, 아무 일도 없어라. 아무 일도 없어라. 아무 일도 없어. 아무 일도 없어. 괜찮을 거야. 괜찮을 거야. 괜찮을 거야. 괜찮을 거야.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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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일 없어. 아무 일도 없어. 아무 일도 없어. 잠수함은 필요 없지, 이제? 아니야, 잠수함 필요해. 필요해, 필요해. 필요해. 이걸 타고 넘어가야 되니까.
오케이, 좋았어. 오, 우, 어, 아, 나 물에서 나가게 해줘, 제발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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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이 자식아. 저리 가! 사람이야, 뭐야, 이거. 저리 가. 저리 가, 이 자식아. 저리 가, 저리 가. 저리 가. 사람이야, 뭐야, 이거. 뭐야, 쫓아온다, 쫓아온다, 쫓아, 쫓아와, 쫓아와. 아, 얘가 빛을 무서워하네. 아, 근데 일로 가야 되는데? 오지마, 오지마. 왜 그래? 왜 그러냐고. 왜 그래, 왜 그래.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 나한테 하지마. <laughs> 나 진짜. 왜 그러냐고, 왜. 왜, 왜, 왜. 나한테 왜 그래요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튀어, 튀어, 튀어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! 안 돼! 안 돼! 붙었어! 붙었어! 안 돼! 아, 너무 무서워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쟤 뭔데? 아니, 뭐냐고요. 자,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, 빨리 도망가. 빨리 도망가. 이때 빛을 비추고 다시 충전해서 도망가. 빨리 도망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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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, 어디까지 쫓아와요? 오지마. 오지마. 내가 본 것 중에 제일, 제일 이상한 놈이야. 어어, 잠깐만. 잠깐만, 이러면 안 돼. 안 돼. 위로 가는 거였어. 위로 가는 거였어. 아, 어, 왜 이렇게 소름 돋게 생겼어, 얘. 비켜. 얘가 멀어졌을 때 일로 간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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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가올 때쯤에 빛을 비추고 가자. 빨리, 빨리, 빨리. 위로 가, 위로. 위로 가. 여기 아닌가 봐. 여기 아니야. 빛 비춰. 빛, 빛, 빛. 위로 가, 위로. 안 돼. 안 돼. 뭔데, 이거? 어떻게 하는 건데?
와. 아, 이, 이 구간을 빨리 벗어나고 싶은데. 오지마. 오지마. 오지마, 제발. 아, 뭐냐고, 저거. 이걸 부시는 건가 보다. 오케이. 와. 와, 못 오게 막았어. 다행이다. 아. 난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? 어? 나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이 위로 가는 거야? 이 위가 뭔가 부서질 것 같은데? 어, 그러네. 부서지네. 오케이, 오케이. 일로 간다. 잠깐만. 일로 오면 또 연결돼 있는 거 아니야? 아니지? 어, 다행이다. 어, 어, 다행이야. 무트로 올라왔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어, 다행이다. 빨간불은 뭐야? 빨간불. 뭐냐고, 저거. 막 저격하고 그러는 거 아니지? 아, 여긴 도대체 뭐 하는 데야? 아니, 그 게임이 뭐, 왜 이러냐고. 아우, 열어, 열어. 그래, 들어가자. 오, 안 돼! 어? 누구세요? 누구야?